일단 확실한 건 광희, 준이, 정현이 세 명은 됐어! 우리가 바라는 게
야, 환영한다, 환영해.
난 힙합을 담당한다. 내가 종국이 형 뜯으면 어떨 것 같냐? 네가 종국이를 뜯는다고? 웃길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야, 우리 만들자. 아, 준이 몇 번이냐?
저희 지금 순서대로 쓴 거예요.
아, 그래? 준이가 5번이니까 나도 5번이다.
종국이 형 몇 주자세요?
7주자.
종국이 형 형 7주자야, 민호야.
7주자. 아, 그리고 저 민호하고 종국이 같은 체육관 소속이고.
야, 종국이 오늘 얘기했는데 안 봐주겠대.
저도요!
이거.
야, 진짜.
야, 얘 진짜.
뭐야, 아니야.
야, 얘네 그게 얼마나
1, 2, 2, 우리. 지금 1주자는
스타트 라인에 깃발에. 예.
선배 1번이에요?
나 1번. 너 1번이야? 야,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선배 나이 어떻게 되세요?
어?
66, 66.
어, 니네 엄마 몇 살?
어머님이 68이셔?
야, 내 후배다.
팁 같은 거 없어요?
아, 그런 거 없어. 내가 너한테 팁을 얼마를 줘야 되냐. 알았다, 알았어.
하니까 그래도.
알았어.
아, 이겨야 돼, 이거. 기선제 하고 가야 돼요.
자, 준비. 반발 정보 준비.
화이팅!
화이팅!
런닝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완전히 이렇게 숙이라 완전히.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나 어렸을 때 썰매 많이 탔다. 야, 나 어렸을 때 썰매 많이 탔다.
야, 광희 너무 쳐지는데?
어렸을 때 썰매 좀 탄 놈이야. 썰매 많이 탔다.
야, 광희 너무 쳐지는데?
어렸을 때 썰매 좀 탄 놈이야.
아, 너무 못하잖아.
아니, 광희 왜 이렇게 못해? 어? 아니, 광희 왜 이렇게 못해?
우와! 좋아, 좋아. 웬일이야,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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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았어! 오빠 탄력 받았어!
아! 아!
저 형 어디까지 가?
경로를 재탐색하겠습니다.
저 형 어디까지 가?
어디가? 빨리 빨리.
석수야!
아! 아!
오빠 잘한다!
아!
들어와, 이거 들어. 형, 좀만, 좀만, 마지막까지. 자!
뭐야.
자, 됐다! 자, 됐다! 아, 나.
니나야!
아.
와, 어떻게.
아.
와, 네 나이에 체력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야, 너 왜 이렇게 나한테 지냐? 야.
와, 광희 근데 진짜 못하네요.
야, 너 나한테 진 첫 번째 아이돌이야.
아, 너무 힘들어.
야, 얘 진짜 못해.
좋아, 좋아. 야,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하영, 하영.
왜 이렇게 잘해, 우리?
지훈아, 지훈아. 하영, 하영.
자, 갈까?
가자!
동훈아, 터치했다!
거의 4분의 1바퀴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영호 형 보여줘요. 설리야, 주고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어나서 밀어줘, 줘, 줘, 괜찮아.